자, 미끄러지면서 받았고요. 속공! 다시 올라옵니다.
펜트.
켄제바에바. 제자리에서 박정아. 이번엔 붙었습니다. 네.
아, 네. 지금 카자흐스탄 선수들이 자체적으로 범실을 해주기 때문에 뚝뚝 끊기기는 하는데 우리 팀도 좀 2단 연결에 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예.
지금 완벽한 플레이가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12대 9. 양효진. 자, 바트콜 디나. 여기서 켄제바에바. 네. 자, 이번 2세트는 추격 가시권을 유지하고 있는 카자흐스탄입니다. 타쿠의 서브. 아, 여기서 받지 못하네요.
서브 좋네요.
한 점 차로 쫓아오는 카자흐스탄.
이 타코 선수가 이 팀 내에서 이번 대회 가장 많은 서브 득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예. 네. 자, 한 점 차까지 쫓아왔습니다. 아, 또 서브 득점이에요.
네.
동점 서브 득점에 타코. 자, 우리가 지금 리베로가 두 명이 있는 셈인데 버텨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